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 더 골드문 진행의 문다연입니다. 어제 나스닥이 4% 가까운 하락세를 보이면서 올해 들어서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4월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했고요. 또 37.7K까지 단숨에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도 저희가 방송에서는 아직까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하락 쪽에 무게를 좀 싣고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잘 대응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인 시장에서 또 어떻게 대응 전략 잡아보면 좋을지 전문가님들 모셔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인 대통령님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를 좀 드리는 것 같습니다. 뭐 시장도 조금 이제 비실비실하긴 한데 뭐 날씨는 그래도 좀 좋잖아요, 그죠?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시장이 안 올라갈 건 아닙니다. 뭐 작년, 재작년도 이제 시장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려간 다음에 더 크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계속 항상 보였어요. 그래서 시장은 또 이제 과거의 패턴을 반복하겠죠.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다시 한번 상승장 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투 더 골드문 함께 하시면서 상승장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상승장 때는 또 어떻게 또 매매를 해야 되는지 다 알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사는 반복되고 또 내리기만 하는 시장은 없듯이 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또 현명하게 투자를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비트 필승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만나 뵙게 되었는데, 어제 말씀드릴 때도 이번 주 선상, 저번 주부터도 횡보세는 계속적으로 지속될 것이다. 하지만 이제 우상향적인 이제 횡보세가 짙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선상에서는 이제 5천만 원, 그러니까 5,100선 한번 다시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줄 것 같지만, 그때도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또다시 조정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5100선 짧은 순간이었지만 다다르고 나서 급진적으로 큰 하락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나스닥, 이제 우리 미증시가 빠지면서 커플링 현상이 나왔는데 왜 그런지 관점에 관해서 오늘 이슈 설명드려보고, 또 이제 지금과 같은 장에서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종목도 가지고 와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제 역시도 비트필승님께서 방송에서 브리핑 해주신 대로 또 시장이 흘러가는 모습이었고요. 잠시 뒤에 또 한번 매매 전략 짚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슈들부터 체크해 볼게요. 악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인 대통령님.
어, 뭐 악재가 뭐 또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또 보고 있는데 뭐 중국에서도 악재가 뭐 나오고 있고 NFT에 대한 악재가 나왔죠. 근데 뭐 그렇다는 것보다는 일단은 시장 전반적인 움직임은 또 어떨 것이냐를 또 봐야 되는데 시장 전반적인 움직임을 또 봐야 될 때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어떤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느냐, 이런 것도 한번 쭉 봤더니 역시나 안 좋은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시장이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는 항상 이제 안 좋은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항상 또 올라갈 때 좋은 얘기만 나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안 좋은 얘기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것이 맞고 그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다. 하락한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우선 비관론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비관론이 계속 확산이 되고 있는데 어떤 비관론들이 나오고 있느냐? 일단은 월가에서는 이제 투자자들이 위험 회피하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이고 있다라는 분석을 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제 뭐 매수세가 적거나 이 그 위험 회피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타격이 올 것이다 라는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월가 쪽에서는 이 그 금융, 그다음에 뭐 자본들의 움직임, 그다음에 뭐 이것저것 또 판단을 하겠죠. 안전자산, 그다음에 위험군 자산들 그런 것도 나눠봤을 때 투자자들이 어디 쪽으로 움직일 것이냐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또 볼 텐데 위험 회피를 하려는 움직임을 좀 보일 것이다 라는 분석을 내놨기 때문에 고위험군 자산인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타격이 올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겠죠. 자, 그다음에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하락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 하락을 한 번 더 맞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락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패턴 이야기를 조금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항상 뭐 기법도 있고 패턴도 있고 많잖아요. 그죠? 뭐 쌍바닥을 지지하면 올라가고 그다음에 뭐 쌍봉이 나오면 내려가고 그다음에 뭐 엘리어트 파동 그다음에 뭐 등등 뭐 이 지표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항상 그런 지표나 이런 패턴들 저는 뭐 그렇게 막 맹신하지는 않는다라고 좀 말씀을 항상 드리죠. 그래서 물론 뭐 무시할 수는 없겠죠. 뭐 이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뭐 다시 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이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뭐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왜 예측을 그렇게 해볼 수밖에 없느냐? 100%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투자 시장에서는 100% 확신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들, 그 다음에 지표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예측을 해보는 거죠. 예측, 그죠? 예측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 한번 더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말이 계속 바뀌어요. 그죠? 자, 어떤 이야기가 나왔어요? 4월 초에는 무슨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시장이 4월까지 내려가고 상승장은 5월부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러더니 갑자기 4월 말 되니까 패턴이 만들어지는 중 하락이 올 것 뭐 이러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좀 살짝 일기예보 같습니다. 그죠? 예, 어제였나요? 일기예보가 분명히 월요일이었죠. 월요일에는 화요일 날 비 온다고 돼 있었어요. 그러더니 화요일 날 아침이 됐더니 비가 온다고 없어졌습니다. 그죠? 그날 그날 그 당시 상황에 맞춰서 날씨가 바뀌는 거랑 비슷하게 그때 그때 하락하고 있으니까 하락한다. 올라가고 횡보하고 있으니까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패턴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고 무조건 내려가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는 중 그다음에 뭐 하락할 것이다. 이런 것들을 믿고 그냥 막 던지고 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을 보고서 더 내려갈 것을 예상해서 그러면 지금 그냥 파는 게 조금 더 손실을 덜 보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내려가겠죠. 그리고 시장은 조금 더 흔들릴 수 있고요. 그런 이제 뭐 실망 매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제 공포에 파는 사람들 이런 분들 때문에 또 이제 시장이 내려가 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시장은 뭐 하락했으면 올라가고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항상 반복했잖아요. 그리고 2020년, 2021년 시장을 본다면 예를 들자면요. 예를 들자면 뭐 정확하게 말씀 뭐 지금 봐야 되겠지만 예를 들자면 50% 내려갔으면 200% 뛰어 올라가고 그랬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나 비슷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려가는 구간이었고 내려갔으면 더 크게 올라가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거에 너무 그렇게 막 마음 쓰지 마시고 막 식음을 전폐해가지고 막 다 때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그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내려가면 내려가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시 올라가겠지 라고 판단하시고 어차피 저희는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그죠? 투자를 한 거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돈 나오는 항아리에다 돈 집어넣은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뭐 돈 나오는 항아리에 돈 집어넣어갖고 당장 하루 이틀 만에 돈이 두 배로 튀어나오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뭐 전래동화니까요. 그런 거 아니니까 우리는 투자를 한 거란 말이에요. 투자를 했기 때문에 잘 보유하시고 그다음에 올라갔을 때 충분한 수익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시길 바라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만큼이나 또 이 상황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워낙 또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부정적인 전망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보도들에 우리가 일희일비하면서 반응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게 또 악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비트필승님의 악재 살펴볼게요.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악재 이슈는 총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원천적인 악재, 러시아 사태에 관한 이슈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폭이 클 때, 또 특히 하락장일 때 항상 나오는 이런 암호화폐 시장 자체적으로 비관적인 관점에 나오는 그 논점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러시아 사태인데 이 러시아 외무장관이 세계가 핵전쟁과 그리고 3차 세계대전에 관해서 이 위험을 세계적으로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말한 발언에 관한 이슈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국무장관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기차역 이 5군데 폭격을 가하면서 보도가 나오자 오히려 미국 국무장관은 기차를 타고 키이우에 이제 방문을 하면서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주도권을 빼앗기 위해 노력을 했지만 그러지 못하고 실패했다고 강하게 밝힌 바가 있고 난 이후에 이 러시아의 외무장관이 세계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간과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핵전쟁 위험은 실제하고 또 매우 심각한 수준이다라고 강력하게 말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덧붙이는 내용으로서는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라고 입장까지 강하게 내비쳤는데 자신들은 인위적으로 이 핵전쟁이 위험이 고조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그리고 러시아는 핵전쟁 위험을 낮추기 위해 이제 행동을 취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저희들이 그 누가 보더라도 우려성으로 인한 진심 어린 발언이다라고 보이기보단 이제 반어적인 협박성에 담은 언변이지 않나라는 그런 관점이 보였던 이제 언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토의 무기 지원과 그리고 자원 지원은 사실상 이제 대리를 통한 전쟁을 임하고 있다라고 비난까지 했었는데 전쟁을 일으키고 비인도주의적인 행위를 지속적으로 지금까지도 해오고 있는 러시아가 할 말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사태로만 해도 일단 기존에 저희들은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우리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지속적으로 반영되고 있고 해소되지 않고 있는 원천적인 악재 해소인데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장기전이 돌입하면서 유가 상승 및 가스의 이런 이제 자원적인 상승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고조되고 있는 양상을 띄우면서 지속적으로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기사와 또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폴란드의 나라에 관해서 가스를 이제 수출을 금지하겠다라고까지 밝혔는데 이 부분은 폴란드에 한정적으로만 반영되는 시장이 아닙니다. 가스의 수출이 금지된다라고 한다면 수요도가 증가되고 그로 인해서 생산성이 떨어지다 보면은 그에 관한 부품들 그리고 주변국들의 나라에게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끼치면서 그로 인한 이제 품귀 현상이 일어나면서 인플레이션을 고조시키면서 모든 나라들 특히 주변국들한테 피해가 꼭 입힐 양상을 띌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만 보더라도 이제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유가 상승으로 인한 이제 비교적 약소하더라도 이제 추가적인 이득권을 취할 수 있었지만 아직까지 지금처럼 장기전이 될 때는 충분히 이제 수익을 그러니까 이득권이 없는데도 지속적으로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은 이해가 가지도 않고 빨리 해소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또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 러시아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득권이 없기 때문에 장기전은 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들은 생각하고 있지만서도 항상 우리 시장은 우리 예상과는 겉도니까 그 예상 밖의 행위까지 가니까 장기전이 우려될 것까지도 예상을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비관적인 관점이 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가 가치가 있다라고 해도 쓰기는 어렵다라고 한 이 관점이 되겠는데, 일단 이 언변을 먼저 말씀드려보면 이제 새로운 가상자산 기술은 소외된 지역 사회에 재정적 고립을 벗어나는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탈중앙화 금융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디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을 포함한 기업들이 아직 상용화되는 이 친화적인 앱을 구현해내지 못했다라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일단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일궈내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비관적 관점 그렇게 엄청나게 우리가 눈여겨볼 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이 빠질 때 패닉 셀까지 동반될 시황이다라고 생각해서 가져와 봤으니까 들어보시면, 일단 우리 투자자들이나 가상자산에 뛰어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모바일 사용이 늘어나면서 은행들을 건너뛰고 바로 가상자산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이득점이 있다라고 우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기술 무역단체에서 나온 이제 지표를 보시면 전 세계 50%, 그러니까 전 세계 약 70%에 해당되는 인원들이 인구가 휴대폰을 소유하고 있다. 그 말은 즉슨 이제 온라인, 그러니까 오프라인보다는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서 우리가 수요도가 증가하고 있는 시장을 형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에 일궈내가고 있는 이 웹3의 혁신 기술은 은행이 부족한 지역 주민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는 이제 희망을 줄 수 있는 기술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 이제 웹3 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면 웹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단방향적인 정보 제공을 읽기만 가능한, 검색만 가능한 시스템이 되겠고, 웹 2.0 같은 경우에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는 네이버 그리고 이제 블로그와 같은 이런 이제 기존의 주체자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의 시스템입니다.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중앙체제 시스템이 뚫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보안성이 취약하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데이터가 뚫릴 위험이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방금 말씀드린 이 혁신적인 기술, 이 웹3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에 분산 저장되고 그로 인해서 누구나 열람할 수 있고 또 그 기술을 너도 나도 다시 같이 사용할 수 있다 보다 보니까 안정성이 뛰어나다. 해킹적으로 이제 객관적으로 해킹적인 위험이 덜하다. 그리고 구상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개발성이 뛰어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 어떠한 형태에서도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개발과 발전성이 정말 빠르고 가속화될 것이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아직 시장 자체가 구체적으로 이제 일궈낸 지 얼마 안 됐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비관적인 관점은 충분히 해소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 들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주식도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이 얼마 일궈내지 않았을 때 이런 비관적인 관점이 많았지만 지금 그 누가 보더라도 투자 자산이다라고 생각하듯이 암호화폐 또한 이제 투자 자산이라고 생각이 더 이제 구체화되고 신뢰도 입힐 날이 그리 머지 않았다. 그리고 꼭 투자 자산뿐만이 아니라 주식과는 다르게 또 이제 화폐 활용성으로도 높이 평가될 것이고 또 다른 이제 우리 생태계들을 구성해낼 만한 충분히 해소될 만한 악재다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러시아 외무장관이 세계에서 지금 핵전쟁과 어떤 이 3차 세계대전의 위험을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한 건데요. 아무래도 이런 식의 발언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보면 전쟁의 공포감을 좀 더 주는 그런 말이 아닐까 싶고요. 추가적으로 또 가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을 쓰기 어렵다 이런 발언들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비트코인이 어떻게 쓰일 수 있을지 또 추가적으로는 웹 3.0에 대한 이 정보들 나눠주셨습니다. 오늘의 호재들도 살펴볼게요. 코인 대통령님.
오늘 호재는 좀 그래도 괜찮은 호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좀 이런 움직임을 좀 보였으면 좋겠다 같은 이제 이슈인데 아르헨티나에서 암호화폐로 세금을 납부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겠다라고 이슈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아르헨티나 전체에서 뭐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수도에서만 그렇게 하고 근데 수도가 부에노스 아이레스라고 하네요. 예, 거기서만 이제 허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겠다, 암호화폐로 세금 납부를 받아주겠다라고 뭐 확정은 아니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좀 봐야 되는 게 많이 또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그러면 어떤 코인으로 하느냐, 그리고 가격은 어떻게 픽스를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예전부터 이 비트코인이 화폐가 되냐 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때 항상 있었던 이야기가 뭐냐면 바로 이 가격의 변동성이었어요. 그죠? 가격의 변동성이었고 그 변동성 때문에 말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화폐를 사용할 수 없다라는 말도 많았고요. 뭐 그쪽의 뭐 이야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 1,000원이에요. 그죠? 비트코인 1,000원이어서 내가 이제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딱 들어갔는데 편의점을 들어가자마자 900원이 됩니다. 못 사 먹어요. 아, 그래갖고 나가야지 하고 나가는데 문을 열고 나가자마자 다시 1,000원을 올라요. 그 문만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집에 갔다 뭐 이런 얘기가 뭐 나오긴 하는데 그런 것들을 좀 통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직접적으로 시민들이 납부를 하진 못합니다. 직접적으로 못하고 이제 세금을 매일매일 금값처럼 매일매일 이렇게 뭐 가격을 하겠죠. 아니면 환율 그처럼 이제 살 때 팔 때 뭐 이런 것처럼 이제 매일매일 정하겠죠. 이렇게 정해가지고 어떠한 그 기업에 이제 뭐 시민들은 암호화폐를 보내고 그 암호화폐를 보낸 걸로 이제 그 아르헨티나 돈으로 바꿔서 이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 이렇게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뭐 검토할 것도 많을 것이고 그다음에 정할 것도 많을 것이고 이런 것도 많겠지만 그런 것들을 좀 정해서 허용을 하겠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이슈겠죠. 좋은 움직임이고. 자, 근데 이런 것들의 이슈, 이런 이슈들을 보면 항상 여기 또 남미 쪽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보면. 그래서 왜 이런 쪽에서 이렇게 뭐 자꾸 뭐 세금을 내게 하고 그다음에 뭐 법정 화폐로 뭐 지정을 한다 하고 이럴까요? 라고 봤을 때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얘네들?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렇죠. 자국 내 화폐 자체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자국 내 화폐 자체가 거의 그냥 뭐 종이 휴지 조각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은 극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자국 내에 있는 화폐는 쓸 수 없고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찾은 대책 방안이 바로 암호화폐겠죠. 자, 이 대책으로 자기네 자국에 있는 화폐를 못 쓸 경우에 대책으로 이제 우회 대체제로서 쓸 수 있는 게 암호화폐로 채택을 했다는 것 자체가 좋은 이슈겠죠. 자, 뭐 그렇다고 지금 당장 뭐 달러, 그다음에 우리나라 원화, 뭐 위안, 그다음에 뭐 엔화 이거를 뭐 전부 다 뭐 유로 이거를 전부 다 암호화폐를 바꾼다. 지금은 솔직히 시기상조입니다. 그죠? 뭐 그만큼 인플레이션 일어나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원화는 아직도 그래도 쓸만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미국의 달러도 역시나 뭐 현재 뭐 100년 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100년 전에 달러의 가치의 95%를 상실했다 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달러 통용됩니다. 그죠? 아직까지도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제로서의 역할을 못할 뿐이지 뭐 앞으로 좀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인플레이션이 극심화되고 그다음에 이제 가치를 조금 더 뭐 99%까지 잃게 된다면 충분히 대체제로서 암호화폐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각광을 받고 쓸 수 있는 게 암호화폐지 않을까 이렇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소식에 이어서 이제는 아르헨티나에서 암호화폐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특히나 인플레이션이 심한 국가들에서 이런 모습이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이슈들 체크해보면서 지금 시장 호재들 먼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필승님의 호재도 살펴볼게요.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호재는 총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모두 다 단기적으로 바로 시장에 반영될 만한 호재는 아니지만 정말 강력한 호재니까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호재 같은 경우에는 이 암호화폐 거래소의 제미니 글로벌 이제 사업개발 책임자가 인터뷰에서 올 여름에 이 비트코인 현물 ETF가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말한 내용이 되겠는데, 일단 최근에 보시면, 그러니까 가장 초반에 이제 캐나다에서 현물 ETF를 승인을 했고, 최근에는 이제 호주에서 ETF를 승인하겠다 이제 밝힌 내용이 있었는데, 어제 나온 내용으로는 호주는 이제 현재는 이제 미룬 상태이긴 합니다. 하지만 조만간 호주도 이제 ETF를 승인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또 거기다가 비트코인 ETF의 상장 지수 펀드라는 개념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간략히 설명드려보면, 이 비트코인의 등락률에 따라서 수익률을 결정하는 이러한 이제 현재는 결정되는 시스템인데, 여기 현재는 이제 선물 ETF만 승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현물 ETF와 선물 ETF에 관해서도 차이점을 말씀드려보면, 현물 ETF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을 전부 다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이지만, 선물 ETF 같은 경우에는 증거금만 넣어놓고 또 나머지 여유자금은 국고채 등 이제 여러 가지 이익성을 따질 수 있는 다른 곳에서 분산 투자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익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반대로 이제 우리 롤오버 비용이 누적돼서 반대로 선물 ETF 같은 경우에는 손실률이 더 클 수도 있다. 그 말은 즉슨 선물 ETF가 더 리스크가 크고 위험한데 현물 ETF가 안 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막고는 있지만 객관적인 지표로서 이제 이유를 댈 만한 이제 현물 ETF를 막을 만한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언제인지 우리가 현물 ETF가 언제인지 언제 상장될지 알 수는 없겠으나, 이제 기존처럼 채굴과 직접적인 투자 방법이 아니더라도 이제 ETF 이 펀드 형식을 통해서 우리 이제 일반 고령층이라던가 사회초년생들 입장에서 이제 투자 지식이 없으신 분들도 이제 간접적인 투자 방식을 인용해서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만큼 암호화폐 전체적인 시장의 수요도가 증가될 것이다 라고 전망되고 있는 시점이고, 또 거기다가 더불어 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기업과 정부 간에서 이렇게 큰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에서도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하나의 실마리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그러면서 현재 시장이 비트코인의 이 전체적인 시가총액이 엄청난 자금에 들어오면서 모든 전체적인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엄청난 ETF의 승인이다라고 아실 수 있겠는데, 현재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름에 진행될지 아니면 겨울에 진행될지 내년에 진행될지 당장 다음 달에 진행될지는 그건 누구도 알 수 없겠습니다. 하지만 선물 ETF가 진행된 만큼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도 그 누가 봐더라도 기대되고 있는 시점이니까 이 호재를 가장 이제 전망적으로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 이어서 두 번째 호재에 관해서 말씀드려보면 일단 이 CNBC에 따른 내용이 되겠습니다. 미국 텍사스주 이제 포트워스 시의회가 일단 비트코인 채굴을 허용하는 법안을 냈다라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시의 당국의 블록체인 업계인 이제 블록체인 업계에 관해서 이제 채굴을 할 수 있는 이 시스템 세대를 이제 수급을 받아서 이제 프로젝트를 시작할 계획이다라고 발언이 되었겠는데, 이 시장의 말을 인용해서 말씀드려보면 비트코인 채굴하는 미국의 첫 시도이면서 이제 텍사스의 BTC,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채굴의 대표 도시로 자기 자리를 매김할 것이다 라고 하는 발언이 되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최초인 만큼 정말 눈여겨볼 만한 이슈가 되겠습니다. 이걸 인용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바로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인한 이 디지털 자산에 관해서 긍정적인 시각, 그리고 그에 따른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모양새다. 현재 한 주, 한 시에 불과하지만 이제 SEC에 관련돼서도 서한을 보낸 만큼 상원 의원들도 이 디지털 자산에 관해서 발빠르게 움직임을 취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지속적으로 최근에 계속 수면상에 드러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 한 시에, 그리고 그것도 이제 채굴량이 저조하다라고 해서 별로 호재성이 아니다라고 인지하지는 마시고 충분히 앞으로 이제 시발점일 뿐인 것이지 앞으로 이제 국가적으로 특히 미국에서 이렇게 발빠르게 나서고 있다라는 거는 일단 우리 개발도상국 같은 주변국 나라에서도 시행될 수 있는 가속화될 것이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우리 이제 모든 기준금리라든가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 관해서 미국 이 선진국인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는 미국을 기준점으로 삼고 있지만, 이런 상용화나 실질적으로 이제 웹3와 같은 혹은 디파이와 같은 이런 실질적인 수혜를 받는 나라는 달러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이제 후진국 그리고 개발도상국에서 먼저 일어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실질적으로 우리가 수용될 수 있는 가치성이 높은 암호화폐의 이제 의의를 보여주는 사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이지만 주변 작은 나라들의 이런 싱가포르나 이런 작은 나라들에서도 이런 사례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눈여겨보실 만한 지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나왔습니다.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제미니의 책임자 데이브 아브너가 올 여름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내세웠는데요. 특히나 비트필승님의 말씀대로 정말 이제는 현물 ETF를 막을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하시면서 지금 시장 이겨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비트코인 채굴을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는 이런 작은 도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작은 도시에서 이슈가 나온다는 게 호재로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더 많아지다 보면은 앞으로 호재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의 코인 이슈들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코인콕으로 돌아오겠습니다.